다니엘서의 주제는요, 역사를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다가 바로 다니엘서의 주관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끊임없이 그 모든 흐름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니엘서가 흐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뜻을 정하여입니다. 원어적으로 더 가까운 해석은요, 마음을 결정하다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마음을 하나님께 결정하여 그리고 그것을 삶에서 살아내게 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결정한 이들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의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게 돼요. 학자들에 의하면요, 이 다니엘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의 우상을 섬기는 우상 숭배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결정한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친구들 이후로 그런 사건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다니엘서는요, 굵직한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으면 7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을 알면서도 절을 하지 않으므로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세 명이 들어가는데 이상하게 풀무불 안에는 4명의 형상이 있게 되죠. 그리고 그들의 옷도 절대 끓지 않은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다른 총리들의 모함, 즉 한 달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간구를 하면 사자굴에 던지겠다는 왕의 조서를 알고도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죠. 그런데 조금도 상하지 않고 도리어 다니엘을 모함했던 그 다른 총리들이 사자의 밥이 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의 시작은 마음을 결정하고 난 후부터 이런 일들이 시작하게 된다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삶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이 본문 3절에 의하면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왕족이나 귀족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전인 성전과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린 나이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다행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아니면 좀 인생이 더 꼬였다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는 느부갓네살 왕을 모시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뽑혀서 3년 동안 그들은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뽑힌 사람들은 첫 번째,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워야 됩니다. 학문이라고 하지만 고대 문헌에 의하면요, 바벨론은 포로로 끌고 온 왕족과 귀족의 젊은 어린 자녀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바벨론의 문화, 그 다음에 언어, 그 다음에 천문학, 점성술, 종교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천문학과 점성술은 별을 이용해서 점을 치는 거예요. 3년 정도 이 아이들에게, 귀족과 왕족의 자녀들에게 바벨론의 세계관, 역사관, 가치관을 가르치고 심어줘서 이들이 본국으로 돌아가면, 왕족이니까 귀족이니까 리더, 지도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본국에 돌아가서 바벨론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 나라를 바벨론처럼 바꾸게 만들려는 것이 이 바벨론의 정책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바벨론의 문화 또 언어, 이 종교를 배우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무래도 종교였겠죠. 유대인들은 보통 5살이 되면은 모세 오경을 외웁니다. 그리고 율법을 철저하게 가르쳐요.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 모세 오경을 외우고 율법을 잘 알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들은 지금 바벨론에서 무엇을 배웁니까? 그들의 바벨론 종교를 배워야 돼요. 종교를 배운다는 것은 우상이 무엇이고 우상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바벨론의 이 종교는 우상숭배입니다. 바벨론에는 여러 신들이 있고 그 신들 중에는 동물신도 있어요. 하반신은 동물, 이 상반신은 사람인 그런 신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종교를 배운다는 것은 우상숭배를 배우는 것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왕이 지정한 음식과 포도주를 먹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왕이 준 음식을 먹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 이 8절에 의하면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들이 다니엘이 고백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요, 이 왕이 주는 음식은요, 유대인들의 그 음식 규례에서 벗어나는 것들이었다는 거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요, 이 왕의 음식은요, 부정한 동물의 고기이거나 피를 뿌려 잡은 고기이거나 우상 숭배 때 쓰였던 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이 음식을 먹을 때마다 그들은 이 음식 규례를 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힘이 든 거예요. 셋째는요, 이들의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화면 좀 띄워주세요. 어떻게 바뀌냐면요, 다니엘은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데요, 벨드사살, 벨이여 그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하나냐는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다라는 뜻인데 사드락, 마르둑의 명령. 미사엘은요, 하나님과 같은 분이 누구신가인데 메삭, 아쿠신 같은 분이 어디 있으랴. 아사랴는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근데 아벳느고로 바꿉니다. 느고의 종. 그러니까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름 안에는요, 하나님이 다 드러나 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름이 불릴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드러냈었는데 이제는 그 모든 이름이 다 어떻게 해요? 우상과 관련된 이름으로 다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이름이 불리면 불릴수록 무엇이 나타나요? 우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들의 이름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들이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우상이 영광을 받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은요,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고 심판자라는 뜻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름이 어떻게 바뀝니까? 벨드사살, 벨이여 그 생명을 보존하소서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벨은요, 바벨론의 가장 위대한 신 마르둑의 아내인데 생명을 주관하는 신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생명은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데 지금 다니엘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어떻게 해요? 벨에게 생명을 지켜달라고 외치는 꼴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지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니엘이 존귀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벨이 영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름이 바뀌었으니 얼마나 그들로서는, 다니엘로서는 힘들었을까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는데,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신데 왜 나는 벨이라는 우상을 섬겨야 되는가? 왜 내 이름이 불릴 때마다 벨이 영광을 받는 것인가? 다니엘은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유대인이 아니라 3년 동안 바벨론화 되는 교육을 받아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배우는 학문, 점성술, 종교, 먹는 음식, 그들의 이름 바뀐 이름을 통하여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자칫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하나님만을 섬기는 유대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한 가지 결정한 것이 있습니다. 다니엘서에 흐르는 너무나도 중요한 결정이에요. 우리 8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들은 어떻게 마음을 결정했다는 것입니까? 그들은 지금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와서 바벨론에 살고 있어요. 바벨론의 언어와 문화와 또 종교를 배우고 이름도 바뀌었어요. 음식도 먹어야 되는 상황에 있지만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하나님을 향하여 뜻을, 마음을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모든 우리의 삶, 이 시간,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 것이다 라고 이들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흐르는 큰 줄기는 역사를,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학문을 배우고 음식을 먹고 이름이 바뀐 것은 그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적으로 그 모든 것이 되어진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해야만 되는 어려운 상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은 마음을 결정합니다. 바벨론 때문에 무너지지 않겠다. 종교와 지식과 가치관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지만 무너지지 않겠다. 나의 주인은 여전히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들은 마음을 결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다시 세울 수 있는 것부터 하나님께 결정한 것을 실천하기 시작합니다. 강제적으로 모든 것이 다 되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들이 결정한 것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음식을 바꾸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음식은 유대인들에게 유대 음식 규례에서 어긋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먹을 때마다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요, 마음을 결정해요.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무엇을 시작하냐면 음식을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환관장이 주는 대로 먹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결정을 내려요. 마음을 정합니다. 음식을 바꾸자고. 음식 규례를 어기지 않는 음식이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성경에 나와 있죠. 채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고 물과 이 채식, 채소를 통하여서 그들의 음식으로 삼아 먹겠다는 것입니다. 채식을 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들에게는 이렇게 물과 채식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들이 마음을 정하고 그 다음에 실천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랍게 역사하시더라는 겁니까? 우리 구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은혜와 긍휼은 환관장이 내려주는 게 아닙니다. 은혜와 긍휼을 우리에게 내려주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마음을 정한 자에게 내려주시는 은혜는 햇빛, 바람, 공기 그런 같은 보편적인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마음을 정한 자, 마음을 두고 있는 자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마음을 정한 자, 그 사람에게 그 시간, 그 장소에 가장 필요한 것을 내려주시는 특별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 특별한 은혜는 아무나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이 특별한 은혜를 누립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순종하며 그 삶 가운데 실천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특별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 많은 약속도 하셨고요, 여러 가지 경고도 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놀라운 일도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속적으로 경험해야지만이 매일 삶 속에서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려움과 고난과 또 우리가 그것에 흔들린 것이 아니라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믿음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환관장에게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고 요청하는 것은 그 자체가 무모한 짓이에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그냥 환관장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주면 주는 대로 먹어야 되는 신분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은 하나님께 마음을 딱 결정하고 무모하게 환관장에게 요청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환관장의 반응도 좀 의아해요. 왜냐하면 다니엘이 이렇게 요청했으면은 단칼에 거절할 수 있어요. 혼낼 수 있어요. 네가 뭔데 나에게 그런 말을 하냐? 너는 주면 준 대로 먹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환관장은요, 다니엘이 이렇게 요청하자 무엇이라 얘기하냐면요, 너희가 만일 왕이 주는 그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고 물과 채식만 해서 초췌해지면 내가 왕에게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환관장이 걱정하는 건 뭐예요? 그들의 요구를 들어줘서 자신이 죽으면 어떡하냐라고 걱정하고 있어요. 조금 감이 오십니까? 환관장의 마음은 벌써 어떻게 해요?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단칼에 거절해야 되는데 왠지 모르게 다니엘이 그렇게 요청했을 때 그걸 좋은 의도로 받아들여줘요. 그리고 가만히 읽어보면 마치 허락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만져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지금 다니엘에게 그 시간, 그곳에 가장 필요한 것은 뭐예요? 환관장이 다니엘의 그 마음을 정한 것을 받아들이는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역사해 주셨어요. 다니엘은 환관장이 걱정하고 있으니까는 시험해보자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어떻게 해요? 열흘간 자신과 자신의 세 명의 친구는 물과 채식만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의 모습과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은 사람의 그 얼굴, 모든 것을 비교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자신들이 초췌해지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겠다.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가 채식을 할 수 있게도 허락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열흘 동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물과 채식만 했어요. 그런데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은 다른 사람들보다 어떻게 해요? 얼굴빛도 모든 부분 다 건강해졌어요. 건강한 모습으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17절과 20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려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한 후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결정한 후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마음이 결정한 것은 이 다니엘서 전체적으로 흐른다는 것입니다. 단 한 번으로 사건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하고 있었습니다. 금신상 앞에 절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세 친구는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믿음으로 절을 하지 않습니다. 왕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또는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은 사자굴에 들어갈 줄 알면서도 마음을 정한 다니엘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 사람들이 듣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의 가치관의 그 모든 것을 교육받고 있는 중에서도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무너진 역사 속에서도 바벨론의 가치관에 물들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께로 마음을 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함께 마음을 정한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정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마음을 정한 사람을 통하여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회복, 기도, 제자됨, 믿음, 정체성에 관련된 말씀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가치관이 무너졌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우리는 삶의 예배, 경건생활, 삶의 많은 부분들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모시는 그런 과정의 시간 속에서 우리 안에 나도 모르는 불안감에 섞여 있는 그런 시간을 우리들은 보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뜻을 정해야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마음을 하나님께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마음을 정하여 삶 속에서 그것을 살아나게 될 때 우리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생기는 문제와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에 무너지고 쓰러지고 불안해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이 세상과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고백, 역사적, 세계적, 그리고 가치관적으로 다니엘처럼 그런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요, 4명의 왕을 섬겼습니다. 4명의 왕들과 신하들, 그 나라 백성들, 그리고 그곳으로 끌려왔던, 포로로 끌려왔던 많은 유대인들, 유대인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끌려왔던 모든 포로인들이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그 마음을 결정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그들은 바라보고 그들은 고백했을 것입니다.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것이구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작은 것부터, 나의 인생의 작은 것부터 결정하는 삶을, 그것을 하기로 결정하시길, 시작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해서 저도 나름대로 내가 무너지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결정해야 될까 무엇일까 고민을 해보고 두 가지를 결정했어요. 첫 번째는 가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어찌 보면 가정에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참 많았는데, 그런데 그 많은 시간 속에서 가정 예배와 가정 큐티가 무너졌어요. 예전에는 아이들과 같이 예배도 드리고 큐티도 하고 같이 기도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그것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아, 다시 가정 예배와 가정 큐티를 시작해야겠다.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예배밖에 없더라고요. 두 번째는 제 개인적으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겠다. 제가 이제 매일 우리 새벽 설교라든지 수요일, 주일 설교가 잘 올라가는지 문제는 없는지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또 문제가 생겨요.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딱 키면은 우리 교회 그 영상도 뜨지만 그 밑에 다른 영상도 뜨죠. 그 밑에 뜨는 영상은 어떠면 내가 많이 눌렀던 그런 영상들이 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개나 고양이를 좋아해서 그런 유튜브를 좀 봤었어요. 그리고 이제 드라마 이렇게 리뷰해 주는 걸 좀 봤거든요. 그럼 우리 교회 유튜브 밑에 그런 것이 쭉 뜨는 거예요. 그럼 나도 모르게 한번 누르면 이 유튜브라는 놈이 그 밑에 비슷한 걸 쫙 내려주죠. 그럼 나도 모르게 계속 보는 거예요. 뭐 한 시간도 볼 수 있고 뭐 순간적으로 이렇게 빼앗기는 거예요. 정신 차리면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정신 차리면 벌써 피폐해지는 거죠. 정신도 뺏겨요. 마음도 뺏겨요. 시간도 뺏겨요. 건강도 뺏겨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마음을 결정하자. 마음을 빼앗기지 말자. 그것에 나의 눈을, 나의 정신을 빼앗기지 말자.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유튜브는 우리 교회 것만 보자. <laughs> 다른 거 보지 말자. 다른 것에 빼앗기지 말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분명히 나름대로 마음을 정할 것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 안에 무너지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작은 것부터 결정해야 됩니다. 그거 아세요? 나 한 사람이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께 돌이키면 그 돌이킨 한 사람 때문에 우리 포항성결교회의 영적인 분위기가 바뀝니다. 내가 마음을 결정하면요, 나는 작은 불씨가 되는 거예요. 작은 불씨는 다른 사람에게 그 불씨를 옮겨줍니다. 하나님께로 마음을 결정한 작은 불씨가 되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전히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길 축원합니다.